이번 주 인기 티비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 열한 살의 트로트 가수 빈예가 빼어난 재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빈예는 자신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작곡 실력까지 발휘하며 깊고 진솔한 음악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빈예는 따뜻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노래 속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했고 매 소절마다 깊은 애정과 진심이 담겨 있어 관객들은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빈예의 무대는 차분하면서도 감성적인 분위기로 그녀가 선보인 멜로디와 연기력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특히 빈예는 단순히 가창에 그치지 않고 직접 작곡한 곡으로 무대를 꾸몄는데 이는 어린 아티스트로서 그녀의 재능을 한층 더 빛나게 했습니다. 그녀가 만들어낸 곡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미묘한 감정과 이야기들을 담아냈고 잔잔한 음에서 강렬한 클라이맥스에 이르기까지 시청자들을 감성의 여정으로 안내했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빈예의 무대를 진행하며 그녀의 재능을 아낌없이 칭찬했습니다. 그는 빈예가 단순한 젊은 재능이 아니라 미래 예술계와 세대를 이끌 희망의 상징이라고 언급하며 관객들에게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신동엽의 얼굴에 가득한 미소와 우아한 진행 스타일은 관객들에게도 안정감을 주며 빈예의 무대가 더욱 빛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빈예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 예술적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그녀의 곡은 감정의 여정과 같은 복잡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었으며 관객들은 그 여정을 통해 감동과 영감을 받았습니다. 빈예의 노래는 트로트의 전통적 매력을 신선하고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다양한 문화적 가치와 정서를 살리면서도 빈예는 클래식한 멜로디에 현대적인 색채를 더입혀 새로운 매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음악계에서도 빈예는 빠르게 인기를 끌고 있으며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그녀의 실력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빈예는 이미 여러 경연과 공연에 참여해왔으며 그때마다 자신의 재능을 선명하게 각인시켜왔습니다. 국악의 한 장르인 트로트를 통해 빈예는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무대를 장식하며 현대적인 매력으로 젊은 관객들마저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빈예는 이제 막 음악 경력을 시작했지만 그녀의 무대와 음악은 앞으로 더욱 빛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빈예는 단순히 대중들의 사랑을 받는 가수일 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 나갈 음악과 무대가 기대되는 가운데 빈예는 한국 가요계의 밝은 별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